작업전 영상입니다. 신품구리소퍼, 낄루표 비거리툰, 낄루표 세라믹 튠 작업이랑 그 다음 또 뭐냐 부싱은 베어링으로 교환을 의뢰하셨어요. 라인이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였고요. 한번 작업 전에 얼마나 돌아가는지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. 조건은 똑같이 해야 되니까 잠깐만요. 엄청 세게 잠겨 있구나. 이거는 뭐 지문을 열고 지문을 닫고 하는 정도까지만 하면 돼요. 아이고 잠깐만요. 시마노 전용 공구로 처음에는 한번 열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제 거고요. 본인 거는 박스 안에, 앵글러님 거는 박스 안에 들어있어요. 예, 처음에 한번은 공구로 열고, 네, 충분히 널널하죠. 이 상태에서 스풀이 얼마나 도는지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. 작업 전 영상이니까. 민, N으로 돼 있구나. F로 해야 되겠죠. 우리는 후로로카본이니까요. 이렇게 하고 민이고, 이 상태에서 대충 얼마나 돌아가는지 대충만 확인하면 주시면 돼요. 사십에 시작할게요. 아이고 다시. 약 이십칠 초, 팔 초, 팔 초, 이십팔 초. 한 번 더. 십, 이십, 이십, 이번엔 구. 세 번만 할게요. 대충 오차 범위는 감안하시고요. 십, 이십, 구 초, 예, 이십구 초, 예, 약 이십구 초입니다. 요거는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요. 작업 후에 얼마나 돌아가는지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시작합니다.